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일입니다. 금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다섯 시이고요. 식사동 현재 기온 영하 칠 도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. 저희 남편이 지금 이 시간 부산을 가시기 위해서 나가십니다. 저도 그 시간 같이 나갑니다. 제가 이 아침에는 제 남편이 부산을 내려가십니다. 그래서 서울역까지 가는 버스를 안내해드리고 지금 올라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가고 지금 바람이 제법 있습니다. 그래서 영하 십사 도, 십 도, 십일 도, 십이 도 때 바람 없는 날보다는 훨씬 차게 느껴집니다. 여기도 걷기도 괜찮네. 응? 여기도 걸을 수 있는 장소가 충분히 되네. 음. 일단은 제가 실내에서 거의 조-, 외출 없을 때 거의 종일 접지를 하고 있어서 밖에서는 유산소 운동, 걷는 운동을 좀 더 하고 들어가서 접지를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일찍 나오신 거예요? 네? 왜 오늘은 혼자세요?
둘은 저쪽으로 갔어요.
아, 그래요?
길러 갔어.
<laughs> 아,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
난
예.
매일 사단지에서 이쪽으로 오시는 분이십니다. 꼭 반겨주시고 인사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, 일찍 나오셨네? 안녕하세요. 일찍 나오셨네요. 네. <laughs> 오늘은 두 분 다 좀 일찍 나오셨네. 다른 때보다.
솔도시라 솔솔.
갔다. 이제는 들어가야지. 들어가야지. 부산 가시는 남편 버스 정류장까지 서울역 가는 버스 태워드리고 걷습니다. 스토리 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